네, 구월 이십사일 여기는 여주시 점동면에 있는 도리섬입니다. 남한강에 있는, 특히 여주에는 한 다섯 개 섬이 있거든요. 강변 따라. 어, 여기는 최상류 쪽에 있는 섬의 입구이고요. 지금 안개가 가득 차 있습니다. 여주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안개가 강이 끼고 있어서 그런지 안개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개철이라는 말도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여주를 오시려면 계절이 변할 때, 특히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그리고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요럴 때 어디 비수기잖아요. 어디 갈 데 없다. 여주의 안개를 보러 오시면 됩니다. 요렇게 어, 멸종위기종 너무 예쁘죠. 단양숲부쟁이가 이 도리섬 인근에 입구에도 붙어 시작해서 저기 안에는 군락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성한 군락지도 있으니까 이따 영상으로 만나보실 거고요. 여기 옆에 늪지대 같은 경우는, 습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억새밭, 갈대밭들이 이제 공존하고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와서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한때 장마가 많이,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또 새롭게 변화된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모래밭이 이렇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런 돌무더기나 그물망으로 쳐져 있는 돌무더기들이 있는데요. 이 아마 이 물길을 막고자 조성해 놓은 사대강 사업 때 조성해 놓은 시설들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저 안개가 있는 저쪽으로 해서 물길이 요렇게 해서 도리섬 앞쪽으로 해서 도리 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어, 도리섬을 도리 쪽을 막고 삼암리 쪽으로, 그리고 상류 쪽으로 빠져나가게끔 인위적인 시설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냥 보기가 좀 흉한데요. 장마가, <laughs> 장마가 몇 번 지고 나면은 올, 자, 원래 자연대로, 자연의 힘은 위대하다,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약간 장마 지고 나서 또 오랜만에 와봤는데요. 이렇게 또 달라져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신비롭고 경이롭습니다. 안개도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어, 같이 쌍으로 저를 맞이해 주는 것 같고요. 네, 좀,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검은등 할미새가 지금 어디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여기는 자갈밭이었고 일부는 저기 버드나무 숲군락이었는데 홍수가 나오고 나서 밀려 들어가고 이렇게 넓게 모래밭이 조성이 되어 있네요. 형성이 되어 있네요. 네. 어, <laughs> 야, 원래 보지 못했던 이런 모래사장들이 새로 생겼습니다. 네, 신비롭네요. 계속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다 보면 입구에 그 뭐냐 망초처럼 피어있는 애들이 있는데요. 지금쯤 피는 애들은 이제 인디안 쑥부쟁이, 미국 쑥부쟁이라고 주로 부르는데, 저는 이제 미국이란 말보다는 인디언이란 말이 어감이 좋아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인디안 쑥부쟁이 하얀 꽃들은 어, 위해종으로 조성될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번식력이 상당히 높고 <laughs> 미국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메리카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갖고 가시면 되고요. 단양 쑥부쟁이는 멸종위기종 이 급이라 절대 손대시면 안 되고, 손댔다가 걸리시면 <laughs> 벌금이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네, 징역을 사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어, 미국 쑥부쟁이는 음, 예쁘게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래사장 꽤 넓게 형성이 됐네요. 예, 신기합니다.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여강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여강 상류부부 청미천 하류 쪽 모래 펼쳐져 있는 모래사장이에요. 음, 네, 강천보 수위를 내리고 나서 형성됐던 그 모래밭만큼은 아니어도 네, 꽤 넓게 이 모래 언덕도 생기고 모래사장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예, 도리섬 예, 중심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전히 안개는요 절정이고, 저렇게 해가 이 안개를 뚫지 못하고 못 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고 평안합니다. 예, 여기 도리섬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단양쑥부쟁이, 표범장지뱀, 그 다음에 그 흰목 물떼새, 뭐 수달, 삭 이런 어, 멸종위기종이면서 천연기념물인 애들이 예, 제법 서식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금방도 새가 한 마리가 가까운 데서 있었는데, 하여튼 여기는 중심부는요, 뭐 여기가 자갈이랑 뭐 일부 모래들이 있어서 사초과 식물들 외에는 크게 성장을 못하고 있어요. 저기 쭈음에 가면 미루나무 이제 어린 개체들이 조금씩 이 숲을 만들려고 전진을 하고 있는 모양을 볼 수 있는데요. 거기 외에는 음, 특별한 이제 생물군이, 식물군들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안개가 낀 도리섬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십니다.
네, 여기 보이는 큰 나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루나무, 양버들입니다. 여기 옆에 있는 빼빼 마른 애들이랑 같은 애들인데요. 어, 처음에는 이게 나무가 다르게 생겨서 어, 다른 나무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 근데 여기 일대에 보면은 저렇게 삐쩍 마른 애들 밖에 없어서 여기는 마치 이 미루나무 예, 대모 같은 느낌입니다. 대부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대부라고 이름을 지어볼까 <laughs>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해는 이제 떠올랐고요. 안개가 아직 물러가지 않아서 더욱 신비로운 느낌이 이제 들고 있습니다. 곧 이제 안개가 걷힐 것 같은데요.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도리섬의 신비로운 그 사진과 영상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여기에 어, 멸종위기종이라든지 어, 다양한 생물의 변화, 그리고 숲의 전진, 숲의 발전 정도에 대한 내용들을 꾸준히 모니터링해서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